운이 좋아서 권력을 잡았다 이런 사람은 시민들의 사랑을 받으려고 노력해야 된다고 나와요.
노력해야 된다 돼 있어요.
그게 운으로 된 줄 모르고 막 나대다 보면 민중의 경멸을 받아갖고 완전히 망한다.
엄청난 보도들이 터지기 시작한 이번 주의 사태를 보며 유시민 작가께서는 윤석열 정권에 이것이 다가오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순간이 다가옵니까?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민중은 군주를 사랑하거나 또는 두려워하거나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사, 사랑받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 있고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데 맞는 행동이 있는데 이 경멸을 받는 행위는 그 둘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은 대개 어떤 대상을 사랑하거나 두려워하냐 하면 자기와는 좀 다른 사람, 누구나 다 생각해 볼 때 나는 인간으로서 이렇게 훌륭한 점도 있고 이렇게 좋지 못한 점도 있어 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렇
근데 내가 사랑하거나 혹은 두려워해야 마땅할 어떤 대상이 사랑할 수도 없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는 어떤 행위를 나처럼 해.
그러면 경멸스럽죠.
나의 가장 내가 보고 싶지 않은 나의 모습을 군주가 보일 때 경멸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예를 들면 박근혜 대통령 지지율이 삼십오 퍼센트가 콘크리트라고 그랬어요.
네. 그렇죠.
근데 그 태블릿 피씨 사건이 터지고 이제 최순실 말로만 떠돌던 최순실의 국정농단이 태블릿 피씨 내용을 통해서 확인됐잖아요.
네. 네.
그때부터 많은 사람들이 경멸의 감정으로 돌아섰거든.
그렇죠.
왜냐면 대통령이 나와 다른 점이 뭐야? 나는 때로 그냥 내 맘대로도 하고 내 친한 사람 얘기도 들어주고 뭐 점도 보러 다니고 뭐 그렇게 해 나는.
그렇죠.
음, 음, 음. 음. 맞아요.
근데 이렇게 하라고 대통령을 뽑아준 게 아니거든.
그렇죠.
네, 공감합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최근 터진 이 몇 개의 주요 사건들 중 단 하나만 문재인 정부에 터졌어도 언론들은 조국 사태처럼 백만 개 보도를 때려서 정권을 무너지게 만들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왜 지금 촛불이 모이지 않는가? 뭐가 더 터져야 하는가? 관련해서 충격적 분석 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다 알고 있다 생각해요.
맞아요. 예.
말이 좀 무서울지 모르겠는데
예.
네네네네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태블릿 피씨 막 이런 얘기 하면 그런 게 나, 뭐, 뭔가 나오면 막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정확히 말하면 무기가 우리한테 주어진다는 게 뭐냐는 거거든요.
음. 음.
그걸 대한민국 사람들은 굉장히 오랫동안 강자들의 짓눌려오며 살아왔기 때문에 언제 정확하게 우리한테 무기가 주어진지 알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아직도 토요일에
네.
네.
사람들이 많이 안 나오는 거야.
네네.
그걸 마키아벨리는 그래요. 시민이 그걸 확, 우리한테 무기가 들어왔다는 걸 확인하는 그 순간 거침없이 용서 없이 과감하게 군주를 때려부시라고 합니다.
음.
음.
지금 저는 대한민국이 시민들은 다 말을 하고 있지 않지만 우리에게 충분한 무기가 있는가 그걸 확인하는 과정에 있다고 봐요.
네, 공감합니다. 그 무기 이제 곧 나올 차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권력의 정점에 있는 김건희 부부가 가장 문제라는 것은 당연 동의합니다만 기득권층의 염치 없는 부분이 가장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뭐가 문제냐, 안 될 게 뭐냐고 생각하는 기득권 세력의 몰염치가 더욱 만연해지고 있다 생각합니다. 장담하지만 우리나라 기득권들을 한번 쓸어버리지 않으면 앞으로 제가 사는 동안 윤석열 부부보다 더한 자들과 패거리들이 또 나타나는 건 민주주의에서 필연이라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민주진영의 차기 지도자들께서는 꼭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개혁을 해야 할 때 안 했으니 대가를 치르는 게 지금 두창이 정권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집권해도 저들은 사법 리스크 드립치고 국짐은 대통령을 인정할 수 없다며 난리를 칠 것입니다. 한번 제대로 그 권력의 힘을 써주길 희망합니다. 그날까지 언알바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